차세대 나라장터 보증 접수 동영상 매뉴얼입니다. 보증 접수를 위해 수요기관 계정 정보로 로그인합니다. 차세대 나라장터 각 업무 화면 또는 상단 메뉴 바공 통의 보증 목록에서 보증 접수를 선택합니다. 보증 내역을 조회하기 위해 조회 조건 입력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달업체가 보증 요청을 선행한 경우 또는 수기수납이 진행된 경우 해당 목록에서 조회됩니다. 해당 목록에서 조회되지 않을 경우 그리드 상단의 수기수납 버튼을 통해 보증수납이 가능합니다. 보증수납을 위하여 목록의 보증 요청 번호를 클릭합니다. 상단에서 보증 접수 대상과 요청 내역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증 요청 내역은 신규 수기 수납의 경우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자보증서 수신 내역은 전자보증서 접수 탭에서 가능합니다. 이외의 수기수납 내역은 보증 접수 등록 탭에서 가능합니다. 수납 목록을 통해 수납 내역 확인이 가능합니다. 수납 삭제, 수납 추가 버튼으로 수납 내역 추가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보증 수납 정보에서 납부 유형을 선택합니다. 보증 수납 내용을 입력하여 수납 내역을 저장합니다. 수납이 완료된 경우 화면 하단의 보증 접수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 보증 접수합니다. 최종 보증 접수가 된 경우 더 이상의 수납 내역 추가 및 삭제가 불가능하며 이와 같은 경우 후처리 프로세스가 진행되지 않은 경우 화면 하단의 보증 접수 취소 버튼을 통해 취소 가능합니다. 후처리 프로세스가 진행된 경우 진행 상태가 보증 접수 상태여도 보증 접수 취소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으니 업무에 참고 부탁드립니다.